아이엘츠는 로즐린이 답. 안녕하세요. 파고다 인천에서 아이엘츠를 강의하고 있는 강사 로즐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강의에 대한 소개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목표 점수에 맞춰서 어떠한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 강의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어, 수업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보실까요? 자, 저희 강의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점수 보장반과 육 점 오 점수 보장반 이렇게 두 가지의 레벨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강의 대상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점수 보장반에서는 어디서부터 공부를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엘츠 공부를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내용을 단어로 이해를 하시는 분들, 그래서 리스닝을 들었을 때 전체적인 맥락이 들린다기보다는 키워드를 들어서 내가 그걸로 답인지 아닌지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답을 쓰시는 그러한 형태, 아니면 한두 달 이내로 오 점 오 점수를 제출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사 점에서 오 점 정도 시험을 보신 적은 있는데 정체기를 겪고 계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 정체기에 계신 분들도 저희 오 점 오 점수 보장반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반면에 육 점 오 점수 보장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 점 오 점 이상의 점수를 보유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오 점 오 점, 육 점에서 정체기 겪으시는 분들 있으시죠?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분들의 특징은 이제 전반적인 내용은 이해하지만 목표 점수가 안 나와요. 왜일까요? 이 부분 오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 점 오 점 목표로 하시는 분들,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첫째, 파트 일, 이에 집중하셔야 할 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사실 아이엘츠 같은 경우에는 파트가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파트 일과 파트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 제너럴, 일반적인 일상생활과 관련된 주제들이 나오고요. 파트 삼와 파트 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카데믹한 주제가 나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약 스무 문제가 우리가 오 점 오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이십 개 정도를 맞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약 스무 개의 문제가 일상생활과 관련된 토픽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만 집중 공략하셔서 파트 일, 이에서 한 열다섯 문제 정도 맞으시고 파트 삼, 사에서 다섯 문제만 맞으셔도 목표 점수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지금 오 점 오가 필요하다 그러면 일단 파트 일, 이를 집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름, 도로명, 숫자 받아쓰는 연습 꼭 해주셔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오 점 오 점인 경우에 물론 이름이나 도로명 숫자 많이 적어 보셨겠지만 이름들을 어, 자주 나오는 이름들이라든지 아니면 어, 흔한 그런 도로명들, 숫자 같은 경우에도 열두 자리 정도 되는 신용카드 번호를 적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숫자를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 쓰는 연습을 해보신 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오 점 오 점을 목표로 한다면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훈련하셔서 여기에서 실수를 줄여주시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양한 발음에 익숙해지기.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에요. 우리 아이엘츠 같은 경우에는 어, 국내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제 미국식 영어에 익숙해 있다 보니까 갑자기 영국식 영어를 처음 들었을 때의 그 당혹감, 잘 안 들리는 거 있죠. 발음도 낯설고 뭐 호주식이라든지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발음들이 제시가 되기 때문에 이 발음에 익숙해지시지 않는다면 어, 오 점 오 받기가 사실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발음에 익숙해지는 것. 그리고 문제 꼼꼼하게 읽으셔야겠죠. 꼼꼼히 읽고 스펠링 실수 줄여주시는 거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모의고사 마킹을 해보면 굉장히 어, 답을 다 찾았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S를 빠뜨린다거나 아니면 A를 E로 쓰거나 이런 스펠링 실수 때문에 한두 문제를 그냥 더 틀리세요. 근데 한두 문제면 영 점 오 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펠링 실수 꼭 줄이도록 이런 실수를 줄이는 단계가 오 점 오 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혹시 내가 아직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매일 한 파트씩 풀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처음 이제 아이엘츠 공부를 하실 때 많잖아요. 우리는 listening, reading, reading, speaking, writing 이렇게 네 과목을 봐야 되다 보니까 오늘은 리스닝, 내일은 뭐 speaking, 모레는 writing 이런 식으로 요일별로 과목을 정하시는 분들 계신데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한 파트씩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는 게 목표 점수 오 점 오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육 점 오 점이 제가 지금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파트 삼, 사의 정답률을 높이셔야 됩니다. 이제는 파트 일, 이의 어, 스무 문제를 다 맞는 걸로 충분하지 않아요. 육 점 오 점 정도 되려면 최소 스물여덟 개에서 서른 개 이상을 목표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파트 삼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파트 삼, 사에 대한 답변 정답률 높이는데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토픽별 필수 어휘 그리고 동의어를 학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파트 삼, 사 같은 경우에는 아카데믹과 관련된 영역이기 때문에 토픽별로 어휘가 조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학습하셔서 토픽별로 자주 나오는 단어를 내가 알고 있다면 리스닝은 사실 아는 단어만 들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어휘들을 조금 정리해주고 동의어를 학습한다면 훨씬 더 잘 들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 문제에서 모르는 어휘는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팁이죠. 여러분들 혹시 아셨나요?
문제에서 모르는 어휘는 왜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느냐? 아이엘츠 같은 경우에 문제에 나와 있는 어휘는 다른 문제에서 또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리스닝 파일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왔다. 그건 괜찮아요. 이번에 들었던 게 나올 수도 있고 앞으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문제에서 모르는 어휘가 있다. 이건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음 문제에서 이 어휘가 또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문제에서 모르는 어휘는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읽으면서 예상 답안을 예측하는 거. 이거는 육 점 오뿐만 아니라 오 점 오 점도 마찬가지인데요. 예상 답안을 예측하면서 문제를 읽는다는 건 사전에 내가 어, 리스닝 파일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문제 읽는 시간을 가지잖아요. 그 시간에 내용을 읽으면서 상식선에서 그리고 어, 흐름상 이 배경 지식을 가지고 내가 혹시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이 있다면 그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예상 답안을 예측하셔도 그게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상 답안을 예측하면 오히려 어, 리스닝 파일이 나왔을 때 내가 예측한 부분이 더 들어맞는 경우도 있고 더 잘 들리고 이해도 더 쉽고요. 그래서 문제 꼼꼼하게 읽으시면서 답안 예측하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일 일 일 세트 연습이에요. 아까 오 점 오 목표반은 하루에 한 파트씩 꾸준히 연습하면 좋겠다라고 제가 추천드렸는데 육 점 오 점은 정말 높은 점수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파트로는 부족합니다. 하루에 한 세트씩 꾸준히 사십 문제씩 딱 그 사십 문제를 푸는데도 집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세트씩 꾸준히 연습을 해서 정확한 집중력으로 사십 문제 중에 그래도 서른 개 이상을 맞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로즐린 아이엘츠 리스닝 강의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다루고 있느냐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캠브리지 한 권을 한 달 안에 완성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한 권에는 우리가 네 세트의 문제가 보통 준비가 되어 있죠. 한 달 동안 한 권의 책을 탈탈 털어서 여러분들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아이엘츠 필수 및 빈출 어휘를 콕콕 짚어드립니다. 자, 우리가 보면은 이게 내가 아이엘츠 빈출 어휘인지 아닌지, 필수 단어인지 아닌지 사실 헷갈릴 수 있죠. 저는 그런 부분들을 이거는 자주 나오니까 꼭 암기하세요. 이건 오늘 보고 말 거예요. 그냥 넘기세요. 이런 부분들을 좀 짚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필요하지 않은 부분의 단어를 외우느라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필수 어휘 그리고 빈출 어휘 같은 거 짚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동의어 기반의 정답의 근거를 확인시켜드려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리스닝 파일에서 어떤 단어가 어떻게 동의어로 사용이 돼서 지문에서 질문의 문제에서 이렇게 표현이 됐기 때문에 이게 답안입니다. 이렇게 해서 답이 됐습니다. 라는 설명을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고 또한 답이, 답으로 나온 그런 동의어들을 동시에 학습하실 수 있는 그런 단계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꼼꼼한 복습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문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학습한 어휘들을 기억에 남게 굳히려면 꼼꼼하게 복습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답에 필요한 단어들 빈칸 채우기 문제로 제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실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게 숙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 실제로 제가 어떻게 강의 진행하고 있는지 강의 엿보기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자, 첫 번째로 지금 캠브리지 십삼 권의 예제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Cookery Classes라고 해서 우리가 어, listening 문제 풀기 전에 시간이 조금 있으시잖아요. 그 시간에 문제 읽죠. 자, 그러면 문제를 읽었을 때 지금처럼 focus하고 how to 일 번 문제 나올 거고요. And cook with seasonal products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일 번에 대한 답을 내가 뭘 들어야 될까 준비를 할 때 가장 큰 힌트는 어머 감사해요. and 나왔어요. 그리고 뒤쪽에 cook이라고 하는 게 동사로 지금 쓰였죠. 그러면 일 번에 대한 답은 내가 뭘 들어야 된다? 그렇죠. 동사를 듣도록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구나. 그래서 listening 파일에서 seasonal product의 언급과 그 다음에 cook, cook 같은 거에 대한 언급을 했을 때 동사 관련돼서 나오는 동사를 들으면 정답일 확률이 높겠죠. 자, 두 번째로 이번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위에 문제를 보니까 small classes에서 우리가 답에 필요한 그 이 번의 내용 다음에 나오는 classes와 동일하죠. 그러면 두 번째에서 also offers something classes. 얘가 명사예요. 그러면 이 명사 앞에는 어떠한 단어를 우리가 답으로 준비를 해야 될까요? 그렇죠. 형용사입니다. 내가 형용사가 명사 앞에 나온다는 걸 알고 있으면 아, 명사가 나왔으니까 실제 답에서는 형용사를 들어야겠구나. 그리고 앞에 이렇게 small classes 여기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보여줬으니까 비슷한 형태의 답을 골라야겠구나 예측할 수 있겠죠. 그렇게 들으시면 되고 세 번째, 자, clients인데 who return 다시 돌아온 고객들은 get 얻을 수 있어요. A something discount. discount 무슨 뜻이죠? 그렇죠. 할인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아까처럼 할인이라고 하는 명사기 때문에 앞에 어떤 답을 들어야 된다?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더요. 우리가 보통 할인율 얘기할 때 어떻게 얘기하죠? 오십 퍼센트 할인이요. 삼십 퍼센트 할인이요. 뭐가 나오죠? 맞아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읽었을 때 아, 내가 숫자를 집중해서 들어야겠구나라고 예측을 해주시면 생각을 하고 아, 숫자에 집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삼 번의 답을 쉽게 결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형용사와 숫자 내용까지 한번 확인을 했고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보시면서 아, 로즐린 아이엘츠의 리스닝 강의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오 점 오 전략 그리고 육 점 오에 필요한 그런 전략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저와 함께 공부를 하시면서 필요한 부분을 채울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파고다인천 로즐린 아이엘츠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아이엘츠는 로즐린이 답. 강사 로즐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